아빠 부채질 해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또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빠 부채질 해줘. 고마워. 아빠도 지아 해줄까?
두 번째, 그 에페소서에서는 바오로 사도가
머리에 묻기도 하고. 기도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지의 성부를 찬양하시며.
이로우신 주님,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가는 저희를 도와주시어 어떠한 폭력도 결코.
어, 지아도 그거 잘하는데?
버리면 안 되지.
손 잡아, 연기야.
지아가 먹은 거야?
응. 손 잡고 가자.
지아 손 잡아. 그렇지.
빵빵빵. 빵빵빵빵.
자.
어. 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
오!
내밀었어.
Put it in here. Put it in the water. 아, 또 쏟아버리면 어떡해요?
자, 1, 2, 3, go!
무지개 보여.
아, 진짜?
무지개가 보여,
엄마 줘야매, 엄마 줘야매.
사이좋게, 사이좋게. 지아도 해달래.
Yeah, the 1, 2, 3.
아, 뭐야.
이게 놀이를
자, let's go! Let's go 해봐.
아니, 곧 신발 벗을 거라서 안 신어도 돼, 영기야. 우리 엄마가 식당 가서 먹으라는. 영기도 앉아서 같이 타. 영기 sit in the back.
뭐야? 이거 제이 선물이야? <laughs> 코야. 색으로 포장해줄래? 핑크로 포장해줄까?
핑크.
그래?
고맙습니다.
<laughs>
엄마도 먹어.
같이 노래 시작. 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아니 이 노래 부르는데 왜 내 턱을 왜 만지는 거죠? 아줌마. 안 무서워? Go 위. 와.
어? 서서? 이거 앉아서 타야 돼? 와, 진짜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 와, 와, 한 번 더. 점프, 점프. Higher, higher, higher. 그쵸. 뭔데? 유모차야. 애기 타야 돼? 애기 로션 발라주는 거야? 엄마가 그거 했었지. 입에다가는 아니고 맞아, 눈에다가 했지. 엄마가 볼에다가도 했지. 먹을지 쇼핑하러 갈까? 우유다. 찾았다 드디어. 그렇지. 애기도 예쁘게 잘 잡았다 지아가. 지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우유 먹이고 있어. 얘 누군데? 이게 토닥토닥 이렇게 해줘야지. Trim하게. 지아도 꼭 하잖아. Trim. 더 해줘. 이렇게 토닥 해주세요. 아니죠. 손톱부터 깎아주셔야죠. 아이고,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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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시고, 여기도 발라주시고, 발라주시고, 한 번 더 dip it. Dip it. Dip it for more. 다 됐어요. 이제 아빠 로션 발라주세요. 아. 데펴야 돼?
고양이 같아.
고양이 같아. 미키마우스 같지 않아? 미키마우스? 붕. 꽉 잡아 놓으면 안 돼. Look up, look up. 뭐라고?
또 가까야.
또 올 거야? 재밌었어? 뭐야 그거? 뭐 먹어? 지아 서서 타고 싶어? 서서 안 탈 거야?
맞네.
아무도 없어?
응.
어디 갔어 다?
응. 집에 갔어.
집에 갔어. 지아 up and down, up and 한 번 더.
아, 이런데요.
Up and down. Fill it up. 자, fill it up.
어, 안 빠져? 아빠가 도와줘? 어, 했네.
오, 너무 좋아요.
아빠가 그래서 지아한테 가까이 왔었어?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왔어? 그래서 지아는 기분이 어땠어? 별로야?
여기가요.
어디가 아픈지 궁금해, 궁금해. Clean up time, clean up time. Everyone come work.
지어가 한 거예요?
지아 준비 다 했어요?
달콤.
오케이, 우리 뭐 만들 거죠 오늘? 바나나 케이크.
바나나 케이크.
So we got banana.
바나나.
그다음에 아몬드 가루, 아몬드 가루. 그리고 설탕 대신 알룰로스, 시럽, 시럽. 그다음에 블루베리, blueberries and egg. 오케이?
먹어봐요. 콩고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겠다.
맛있겠지? 자, 저기서 아빠 물티슈 하나 갖다 줄래? 지아 물티슈.
맛있어? 안녕하세요. 와. 오케이, 지아가 좋아하는 거 다 있네. 바나나 어디 갔지?
바나나 아빠가 다 mix mix 했지요. 자, 이제 이것도 넣고 mix mix.
이렇게 봐봐요.
이거 이제 기다려봐. One spoon, 2. 이게 크게 쉐이크 해서. 지금 막 한참 만들고 있는데 또 재료를 훔치려고 하는 여기 블루베리 도둑. 두 개만 일단 준다고 했습니다.
여기.
두 개만 먹어. 나머지는 만들 때 써야 돼요.
어?
어때 맛이?
응, 맛있다.
맛있어? 여기다 넣어줘. 하나 더. 다 넣어. 다 넣어. 어? 여기 있어.
통.
그래서 믹스한 거에 블루베리 넣고 다시 한번 mix mix. 아빠랑 같이 믹스?
맛있.
같이.
이거 먹어야 돼요?
아빠가 이거 포크 갖고 왔어요. 이걸로 먹어볼래요?
이거요?
아니 잠깐만요. 먹어봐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스타벅스에서 먹은 케이크 더 맛있어? 아빠랑 만든 케이크 더 맛있어?
아빠 케이크.
아빠랑 만든 케이크 더 맛있어? 너 예의가 있구나. 눈 감고 먹었잖아 아까. 눈 감고 먹으니까 먹기 싫은 거 먹는 거 같아. 맛있지? 해줘야지. Thank you, Daddy.
고맙습니다.